예, 반갑습니다. 트린교주입니다. 이번에 상대할 top은 뽀삐인데요. 어, 뽀삐는 초반에 좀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발놀림으로 라인 유지력을 조금 더 유리하게 해주는 룬을 들었고요. 그리고 신발, 천상의 신체, 보조 특성에는 이제 천상의 신체랑 이 마법의 신발 들고 왔습니다. 뽀삐를 이기기는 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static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얘 친구 상대할 때는 몰락도 괜찮은데, 어, 몰락보다 조금 라인전에 우도를 쓰려면 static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static을 먼저 가는 편입니다. 라인 이렇게 당겨주시고, 뽀삐의 그 벽궁 걸리면은 약간 데미지 손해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해 주시고 한 이 정도 라인에서 놀아주시면 돼요. 처음에 라인 당기셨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저희 페이스에서 지금 상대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는 라인을 당겨놨기 때문에 갱에 대해 그렇게 크게 위험은 없어요. 조심해. 집에 가, 집에. 집에 가. 이렇게. 다이브는 치지 않겠죠? 어, top갱로 미드 공략 이렇게 외쳐줄게요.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 저도 이 친구를 지금 딸 생각이 없으, 없으니까 제가 그냥 템만 빨리 올릴 거거든요. 아니면 그것도 좋아요. 어, 그 뭐야, 수학의 낫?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씨에스만 잘 먹어줍시다. 죽지만 않으면 돼요. Good shot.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천이백 원 정도 모아주시면은 뭐 별탈 없이 라인을 쉽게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조심. 아, 가고 싶은데.
그래서 죽었네. 씨에스는 제가 좀 많이 손해봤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아직 좀 안전하게 돈 모았기 때문에. 트린은 초반에 라인전에서 이득 볼 수 있는,
삭제 처리되었습니다.
어, 이득 볼 수 있는 챔피언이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중반 도모해도 트린한테는 승산이 있습니다.
아군이 삭제 처리됐습니다.
이십육 개? 한 열 개 정도 차이 나네. 이거 다 먹으면 비슷해질 것 같은데? 아이고. 계속 보이시나요, 근데? 어떤 라인에서 딜교환하고 어떤 라인에서 놀아주는지? 그냥 계속 이 라인에 있는 겁니다, 저는. 타워를 벗삼아서 방패 삼아 타워에서 씨에스 먹고 그냥 전 다 제 쪽에 있어요. 약간 위험하긴 한데 지금 상대 육 렙이라 집에 갔다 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약간 천이백 원이 아니어가지고 천이백 원 모으고 갈게요. 벽공각을 주면 안 됩니다, 상대한테. 한 마리 먹으면 육이니까 상대도 못 들어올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상대 궁이 없으니까 만약에 집을 안 갔다면은 딜교 한번 해줄게요. 이라고 해주고 집 갔다 올게요. 상대가 테를 썼네요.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아군이 무력화되었습니다.
해야지.
적 챔피언이 삭제되었습니다.
그래.
적이 코드를 제거했습니다.
먹어줘.
전 top 갈게요. 이 라인이 묻히기 전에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아버리자. 그리고 최대한 빨리. 오케이. 뽀삐. 뽀삐. 뽀삐다 낚시다 이거 조심해. 뽀삐. 오케이. 음, 상대 뽀삐. 그리고 육백 원 되면은 다시 집에 가서 스태틱을 사올게요. 어, 약간 이런 챔피언들한테 집중 공격을 들잖아요. 그러면은 아, 왜 이래. 상대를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쳤을까요? 별로 못 쳤어요. 아마 그래서 데미지 백도 못 쳤을 겁니다. 차라리 그렇게 할 바에 라인 유지력을 조금 높여가지고 그냥 중반 후반을 도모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강제 종료되었습니다.
뽀삐는 죽었네. 로밍 가서. 이득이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상대랑 딜교도 안 되는데 어, 집중 공격이 좋아.
아군이 삭제 처리됐습니다.
어, 삼 타 때 추가 피해가 있대. 트린 무조건 이거 들어야 돼. 그것보다는 상대방에 맞게끔.
적군이 연속킬 프로토콜을 실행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어, 상대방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룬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됐으면 좋겠다. 안 되네. 왜 따라오지? 왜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딜교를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지속적으로 딜교를 할 수 없느냐, 그거에 따라서
아군이 무력화되었습니다.
백사십 기다렸다 가자. 아, 지금 기다릴 시간도 없겠네요. 빨리 갈게요. 지금 오십구에 육십삼. 미드. 아, 정글이 좀 지고 있구나. 오에 육. 원딜만 좀 살아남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초반에 이 친구를 못 따는 걸 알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천상의 신발로 인해서 제가 못 따도 저에게 삼백 원이 생길 수 있는 룬을 들고 왔습니다.
적이 삭제되었습니다.
이렇게 킬각이 확실히 달라졌죠.
했습니다.
라인 주도권이. 처음에는 거의 맞기만 하다가, 하지만 그 맞기만 하는 것도 일부러 맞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레벨이 센 구간, 상대방이 센 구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활용하는 거예요.
씨에스가 오늘 왜 이러죠? 안 먹어지네요, 잘. 그리고 약간 우측 쪽보다는 부시에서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시야가 안 먹혀 있으면 약간 좌측 쪽에 구석에 숨어가지고 먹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일 차를 깨고 이 차까지 밀어놓고 어딜 가느냐? 전령을 갑니다. 대신에 애들 맵을 봐야 돼요. 애들이 어디에 포진되어 있는지. 전령을 먹을 때 팁은 열두 시에서 한 시로 갑니다. 열두 시에서 한 시. 이렇게 위에 박아놓고 top laner를 봅니다. 여기 와드 있는지 없는지는 top laner의 움직임을 보고 알 수 있어요. 근데 움직임이 조심하셔야 돼요. 제, 제 궁이 없어서 타이밍이 좀 빠르거든요. 상대도 잘 모를 타이밍인데 지금 안 보여요, 애들이. 카직스 보대 있고. 아, 겨우 먹었다. 뽀삐의 움직임을 볼게요. 뽀삐가 어디 있는지. 뽀삐가 저기 있죠? 그럼 다시 top 이 차 가가지고 풀어줄게요, 이거. top이 자리를 비웠을 때 많이 비워야 되는데 top이 지금 자리를 비웠죠? 뽀삐가. 풀어주고 제가 갈 곳은 봇으로 가줄게요, 이제. 아, 날려버렸네. 아깝다, 이거. 뽀삐가 방금 미드에 있었는데. 그 다음에 신발 갑니다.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인피 갈, 인피 갈게요. top 이 차가 안 깨졌잖아요. 제가 다시 top 이 차를 깨러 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어, 사미드. 아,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간다, 이거. 된다. 오케이. 무빙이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잡았다, 이거. 잡아. 잡았어. 그렇지. 오케이 줄게요, 그리고. 음. 계속 가줘요. 어, 압박해. 괜찮아. 압박해, 우리. 압박해. 얘 애용 없잖아. 압박해.
압박하면 돼. 오케이. 와! 죄송, 죄송. 왜 궁이 안 써지냐. 오케이, 잡아줘. 가자. 그렇지. 오케이. 잡아주네. 못 잡아? 이거 아깝긴 하지만 이거 타워 깨줘야 돼. 자, 뽀삐가 지금 본, 보 쪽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 깨는 것보다 지금 저는 그냥 top 이 차를 밀어주는 게 좋아요. 어, 미니언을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근데 아까 왜 궁이 왜 안 써졌죠, 제가? 궁 눌렀긴 반응이 좀 늦었나? 이 차까지 밀어넣습니다. 그리고 옵젝을 챙겨줍니다. 먹을 때는 일축에서 W를 주시하고 있어야 돼요. 도망가는 퇴로는 이쪽이, 이쪽이나 위쪽으로 퇴로 정해주시고 깨먹으시고, top을 밀어놓고 제가 로밍을 다니는 이유는 어, 상대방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탕에 계속 짱 박히게 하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로밍을 다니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야, 이거 가자. 아, 안 되나? 오케이, 가자. 가, 가, 가. 가. 가도 돼. 아, 괜찮아, 살아요, 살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럴 때 미드로 바로 갈게요. 한타 때 이득을 보거나 한타가 실패하더라도 트리는 다음 그걸 생각해야 돼요. 뭘 해야 되는지, 애들이 어디, 어디에 쏠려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디로 해야 되는지, 그래야 애들이 어디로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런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애들의 동선이 미드 쪽이잖아요. 아, 이즈가 왜 이렇게 나와? 아, 좋아하는데 이거. 이즈가 여기 있을 거. 참 운도 없네. 야, 뭐야 이거. 오, 오바. 오바. 근데 오바예요. 아, 여기서 운 안, 운 좋게. <clears throat> 보스로 합류하면 지금 딱 그림이었거든요. 애들 미드에 대치시키고 저희 트타랑 보드 와가지고 이 차 밀, 밀면 됐었는데, 여기, 이거. 오케이.
네. 도망가. 아니 아니 여기 조이 있다고. 조이. 오. 자, 애들이 지금 top에 쏠려 있습니다.
종료.
밀게요. 아프다 지금. 되게 지금 타이밍이 중요해가지고 이거를 밀어줘야 되거든요. 뽀삐가 없기를 바랄게요. 지금 뽀삐가 늦거나 없기를 바랄게요.
연속킬 프로그램 실행 취소.
조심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밀었으면 집에 가서 곧 달릴게요. 애들 집에 오게 되고. 상대가 좀 단단하기 때문에 어, 몰락을 가겠습니다. 아, 보통 살짝 아깝다. top 이 차까지 정리를 해줘야 저희가 바로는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공짜로.
방어 모듈이 파괴됐습니다.
가.
적이 강제 종료되었습니다.
점프, 점프 시켜. 아이고, 내가 할게. 삼 이도. 이지가 잘 컸네요. 삼 이도 하면서 지금부터 운영을 들어가야 됩니다. 어, 이거 두 개. 애들을 보스로 뺄게요. 나가지 말고. 아, 궁이 좀 없긴 한데. 아, 이십사 초 애매하긴 하다, 지금.
시간이 삭제되었습니다.
얘 잡자.
적이 강제 종료되었습니다.
용과 용. 이거 깨. 그냥 깨. 무시하고 깨면 돼. 이거 깨면 돼. 깨면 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깨. 빼. 빼셔야 돼요. 빼. 오케이. top 정리하고 다시 보트로 갈게요. 애들이 지금 미드를 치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저걸 빼내야 돼요. 애들을. 보트로. 시선을 돌려야 돼요. 왜? 제가 지금 미드를 합류한다고 해서 애들이 뺄 게 아니거든요. 제가 공도 없고. 시선을 좀 돌리겠습니다, 애들. 그럼 여기서 대치하다가 저희 팬이 조금만 막아줘도 상대는 뺄 수밖에 없어요. 진영상. 용가네요. 그럼 라인 하나 더 먹어주고.
이거 먹어줄게요. 블루. 돼지라 그나마 줘도 될 것 같아요. 몰락이 아니고 왠지,
연속킬 프로토콜 실행 중.
어, 정수? 네, 정수 하겠습니다. 그냥 정수가 될 것 같아요. 그 트타 제가 이 말을 한 이유는 상대 좀 전에 텔을 썼잖아요. 이제 제가 봇 이 차까지 밀어놓고 텔을 탄다면 공짜 바론이 되는 겁니다. 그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누군가 한 명 보세, 보세 오겠죠 이제? 상대 없어요. 적어주시고 텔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제. 자, 트타에 맞춰서 이제 저는 갑니다. 바론을. 어떻게 가느냐 보여드릴게요. 맞죠? 이런 식으로 보스로 애들을 빼돌리고, 아, 아이고, 가, 가, 가! 제발! 성공해줘! 봇 이! 봇 두 명! 성공해줘! 아, 다행이다. 오케이. 약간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을 좀 이해하셨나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실수했어요. 어, 빼, 빼, 좀 빼가지고 텔을 탔어야 되는데 너무 상대방한테 대놓고 탔어요.
습니다.
왜냐하면 봇에 두 명이 보였기 때문에 좀 빨리 갈 줄 알았는데 이거는 제가 좀 생각을 실수했던 것 같아요. 실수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냥 텔 타고 넘어갔으면 무리, 무리 없이 그냥 바로 공짜로 먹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제가 의미 없는 킬을 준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실수했네요. 이거는. 바로 먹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트린이 해야 될 게는 top 이 차까지 뿌개고 봇 이 차 뿌개고 그 다음부터 이제 한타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프로토콜을 실행했습니다.
뭐야 이거. 어.
수송 완료. 챔피언의 코드가 초기화되었습니다.
아, 졸음이 너무 세구나.
전장의 화신 모드 종료. 생존 강제 종료를 실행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보스 밀게요. 세주아니가 보스를 와준다면 그냥 먹어버려야지.
이렇게. 아! 잡아주세요. 지금 같은 경우는 카직스가 미리에 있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어, 무리 없이 다이브를 쳐도 되는 각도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다이브를 쳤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곧 이 차를 밀었거든요. 가주시고 다음은 그냥 뭐 유령무희 정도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령무희가 어느 정도 탱도 되거든요. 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잠들면 죽는 거야, 너는. 그 다음에 이제 봇을 깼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군데 같이 밀면 돼요. 그럼 끝나는 거예요. 깼잖아요. 이제 뭐 따로 갈 필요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한 군데 가가지고 하면 돼요. 의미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한 군데를 가줍시다. 음, 어느 분은 이제 눈치를 좀 채셨겠지만 저는 뽀삐와 라인전을 거의 안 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라인전 그렇게 크게 딜교도 안 했거든요. 라인전에서는. 그, 그 말은 뭐냐면 어, 약간 탱커 애들과 어, 제가 초반에 그렇게 뭐 압도적으로 이길 수 없는 상대한테는 그냥 운영으로 편하게 돌리시는 게, 어, 더 좀 유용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적 챔피언의 코드가 초기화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취소.
초반부터 상대가 단단한데 굳이 가가지고 안 죽는 거를 때리면서 막 딜교환 실패해가지고 라인전 망하고 씨에스 못 먹고 그럴 것보단 그냥 상대를 먼저 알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먼저 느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오미드 가면 돼요. 오케이. 잠시만요. 저 블루만 먹고 갈게요. 그리고 어, 정수를 예능으로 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예능 아닙니다, 이거. 어, 몰락을 어, 인피랑 인피 처음에 스택 다음으로 인피 올리셨을 때랑 정수 올리셨을 때 딜 비교해 보시면은 그 딜 로스를 그걸로 찾아요. 쿨감으로 찾아요. 그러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씩 가보시는 걸 되게 추천드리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 상대에서 뽀삐한테 딜이 안 박힌다고 굳이
처리. 제거.
어, 몰락을 가는 것보다 다른 애들이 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정수 가도 나쁘지 않아요. 상대가 몸이 없다는 가정하에.
오! 네, 끝난 것 같네요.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